안녕하세요. The First Golf Lee Kyu-hwan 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초보자분들이 많이들 실수하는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만약 여러분들 중에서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은 무조건 바로 고치셔야 돼요. 그러면 그 세 가지가 뭔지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는 스윙할 때 이 어깨가 먼저 열려서 슬라이스 나는 분들이에요. 먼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을 갔다가 여기서 다운스윙 때 왼쪽 어깨가 열리면서 헤드가 오픈돼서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예요. 이런 스윙을 많이 하시죠? 실수하시는 분들 보면은 거리, 방향성, 임팩트까지 모두 다 잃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느낌이 기존에 내가 와서 때리려 그러면 지금 보시면 어깨가 열리잖아요. 이렇게 되는 분도 있고 또는 이렇게 들리는 분도 계시겠죠. 그래서 이미지가 내 어깨가 공보다 뒤에 있을 때 임팩이 된다 생각해 주셔야 돼요. 다르게 설명하면 이 어깨가 막혀 있는 느낌이라고도 설명할 수 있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 어깨가 공보다 뒤에 있을 때 임팩. 공한테 바로 덤벼 들어가서 스윙하는 게 아니라 내 오른쪽 어깨 기준으로 볼보다 뒤에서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이렇게 열리는 거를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방금 말한 느낌 살려가지고 내 오른쪽 어깨가 공보다 뒤에서 이렇게 어깨만 뒤에 있어도 열릴 확률이 확실히 줄어들어요. 그러면 아까 말한 세 가지 중에서 두 번째를 설명드릴게요. 뒷땅이나 top ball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러면 절대 안 돼요. 어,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어드레스를 했을 때 보통 두 가지예요. 주저앉거나 일어나는 거거든요, 뒤쪽에서. 그러면 방금 말한 거는 top ball이고 주저앉는 거는 뒷땅이에요. 왜냐면 주저앉는 거는 내 몸의 높이가 낮아지기 때문에 뒷땅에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보통 스윙을 어떻게 하냐면은 이런 식으로 뒷땅이 말도 안 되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손목의 부상, 뭐 더 가서는 갈비뼈까지 나갈 수가 있거든요. 또 다른 실수는 여기서 이렇게 오른발에서 뻗쩍 피면서 일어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 이런 분들한테는 저는 처방전을 내리는 게, 임팩트 때 왼발에다 중심을 칠십 퍼센트 정도 실어놓고 공을 치라 하거든요. 이미지를 어떻게 가져가야 되냐면은, 백스윙을 갖다가 내 몸의 중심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를 실어놓고 스윙한다 생각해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분들은 내가 나는 제자리에서 치는 거야 하고 했을 때 오른발에서 치는 거잖아요. 근데 이분들이 내가 칠십 퍼센트 정도 옮겨놓는다고 생각해도 실제로는 거의 가운데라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윙하면서 칠십 퍼센트 정도 옮겨도 실제로는 이렇게 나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분들의 느낌에서는 중심이 칠십 퍼센트 했을 때 지금처럼 딱 중심이 한 육 대 사 정도 유지되면서 스윙이 이루어진다 이거죠. 백스윙을 올라갔다가 와도 되고 또는 올라가면서 와도 돼요. 순서는 다 갔다가 오냐 또는 올라가면서 오냐 이 차이예요. 그거는 이 동작을 하시는 분이 좀 느낌이 편한 거를 선택해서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백스윙을 올라갔다가 실어서 쳐주시는 거예요. 그럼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어드레스하고 쭉 들어서 칠십 퍼센트. 다시 보여드릴게요. 쭉 올라갔다가 칠십 퍼센트. 내가 뒷땅이나 탑볼이 많이 나온다면은 일단 첫 번째로 중심이 내가 오른발에 많이 실려 있는지 그거를 의심해 보세요. 그리고 이거를 방지하는 방법은 아까 말했듯이 내 느낌을, 순서는 상관없어요. 올라가면서 와도 되고 다 올라갔다가 와도 돼요. 중심 칠십 퍼센트 절대 잊지 마세요. 싫고 빵 이런 식이에요. 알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윙을 팔로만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레슨을 하다 보면은 어, 프로님 스윙은 팔로만 해야 되지 않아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스윙은 팔이든 몸이든 다 같이 써줘야 돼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몸은 하나도 안 쓰고 팔 하나로만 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렇게 잘 맞아도 방향도 그렇고 일관성 있는 터치도 안 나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거리가 전혀 안 나와요. 그래서 전 이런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는 방법은 바로 하체 리드예요.
여기서 백스윙을 갔다가 하체가 리드 되면서 팔은 좀 딸려온다는 느낌으로 와주셔야 되거든요. 이미지가 하체가 가고 딸려온다. 그렇다고 해서 팔을 안 쓰는 건 아니거든요. 하체가 가고 그 다음에 쓰라는 거지, 하체가 써지지 않고 팔로만 해서는 특히 비거리적인 한계가 많아요. 잘 맞더라도 힘이 안 실리니까. 그러면 하체 리드 할 때는 좀 이런 이미지예요. 백스윙을 올라갔으면은 내 왼쪽 골반이 좀 이렇게 밀린 상태에서 써준다 생각해야 돼요. 밀린 상태에서 빵. 하체가 밀린 상태에서 어, 방금은 너무 잘 맞았는데요. 그럼 첫 번째가 어깨가 열리는 분들. 어깨가 열리는 분들은 제가 뭐라 그랬어요? 공보다 내 오른쪽 어깨가 뒤쪽에 남아서 스윙해준다. 그렇게 하면은 열리는 샷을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이죠. 그리고 두 번째, 스윙할 때 체중이 뒷발에 남는 분들. 이런 분들은 제가 말했죠. 백스윙 갔으면은 왼쪽에다 체중을 칠십 퍼센트 정도 두고 스윙을 해준다. 순서는 상관없다 그랬죠. 처음에 올라가면서 두든 다 올라갔다가 두든 어쨌든 우리가 공 맞을 땐 칠십 퍼센트 정도가 왼쪽에 있어줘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 팔로만 치시는 분들은 최대한 내가 하체가 리드 된 상태에서 팔을 쓸 수 있게, 순서가 백스윙 갔어요. 하체가 리드 되고 스윙할 수 있게. 아시겠죠? 이렇게 오늘 초보자분들이 실수하는 세 가지 동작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중에서 이 실수가 나오시는 분도 있고, 어, 나 이런 실수 안 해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런 실수가 자주 나오시는 분들이라면은 내 스윙을 이번 기회에 점검을 해보셔서 문제점을 고쳐보시길 바랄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